그러니까 오자부터 보이네요. 상보적 소통이 가능한가에서 가능성으로 바꾸면서 <laughs> 저를 안 바꿉니다. 그냥 방금 소개받은 박순영입니다. 교육인류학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또 질적 연구 방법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 백그라운드 <laughs> 소리가 웅장하게 들리는 가운데 이렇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마 여기 뭐 얼굴이 낯익은 분들도 몇 분 계시지만 대부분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 저는 지금 교육학과에 몸담고 있지만 문화인류학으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교육학과 출신이었다가 문화인류학 공부를 했다가 다시 교육학으로 돌아온 그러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그 교육인류학이라는 분야가 또 우리나라에 잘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비교교육학 앞서 굉장히 이렇게 좋은 발표를 통해서 그 비교교육학의 학문적 성격을 잘 이렇게 제시를 해주셔서 제가 갖고 있는 그 비교교육학에 대한 짧은 지식을 여기서 다시 반복해서 말씀드리기보다는 교육인류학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면서 그 다른 점과 접점이 무엇인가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했으면 합니다. 사실 저는 그 미국에 있을 때 공부할 때는 비교교육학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 그 학계, 그러니까 학회에서 발표를 그 박사과정생으로 발표한 것도 그 CIES 거기 비교교육학회에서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제가 처음 그 논문을 publish한 그 저널도 Comparative Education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교교육과 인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2005년에 귀국을 했는데 귀국 후에 그 교육인류학회하고 국제교육학회에 <laughs> 발을 들여놓다 보니까 비교교육학회는 이렇게 데뷔가 <laughs> 늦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그 교육인류학에 대해서 소개를 하면서 또 뭐 저에 대해서도 또 많이 알아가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선 그 뭐 교육인류학에 앞서서 인류학이 먼저 있었죠. <laughs> 인류학의 그 어떤 학문적 적인 그 기원을 통해서 어떻게 그 안에서 교육에 대한 관심사가 자연스럽게 그 발현되고 그러한 가운데 학문으로서 교육 인류학이 정립되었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았으면 좋겠는데요. 그 인류학의 가장 핵심이자 그 뭐 중요한, 그러니까 다른 학문 영역들에 비해서 내세울 수 있는 거는 현장 연구의 그 강점입니다. 그래서 현장 연구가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뭐 현대적인 의미에서 현장에 나가서 인터뷰하고 자료 수집하고 그것을 종합해서 하나의 보고서 형태로 그 낸 거는 아마도 뭐 여러 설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이제 그 이 완결된 형태로 남아 있는 기록으로는 1800년대 초반에 헨리 스콜크래프트라는 분입니다. 제일 왼쪽에 계신 분인데 이분은 그 원래 지리학자였어요. 그리고 뭐 지질학, 지리학 이런 분야셨는데 미국 정부로부터 이제 커미션을 받아서 미시시피 강 지역을 그 탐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만난 그 이 북미 인디안 tribe들과의 그 교류를 통해서 그 기록들을 다 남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분의 그 사모님이 <laughs> 부인이 그 백인과 인디안 부족의 혼혈이에요. 그래서 그 부인을 통해서 오지브와 부족의 그 native 언어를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그야말로 처음으로 그 현장 연구를 제대로 하신 분이죠. 그래서 그 5볼륨의 굉장히 두꺼운 그러한 그 미시시피 강 유역 그 이 강을 따라서 만난 그런 여러 부족들의 이야기가 담깁니다. 그래서 그게 아마 처음 그 제대로 된 현장 연구의 기원이 아닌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류학자로 받아들여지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분이 그 저기 뭐죠? 그 남부 흑인 노예제를 찬성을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부인은, 그러니까 첫 번째 부인이 돌아가시고 두 번째 부인은 뭘로 유명하시냐면은, 그러니까 그 노예제 예찬론자로 그 Uncle Tom's Cabin 있죠. Uncle Tom's Cabin은 그 노예 폐지론적인 입장에서 그 유명해진 글인데, 두 번째 부인 쓴 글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Anti Uncle Tom's Cabin이라는 <laughs> 책으로 굉장히 유명하십니다. 그래서 인류학계에서는 이제 그러한 전력 때문에 그 이렇게 온전하게 이분을 이렇게 환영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그 실질적으로 현대 인류학에서 그 인류학의 대부라고 받아들여지는 분이 이제 그 독일계 미국인인 프란츠 보아스죠. 이분이 반인종주의적 또 반사회 진화론적인 그런 관점에서 이 현장 연구의 중요성을 강조를 하고, 또 그 처음으로 그 미국 콜롬비아 대학에서 1900년 들어서 1899년에 그 저기 인류학과에서 그 박사 과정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처음이고, 그 다음에 이제 버클리 대학과 시카고 대학으로 이렇게 그 박사 과정을 통해서 배출된 그런 그 인재들이 인류학을 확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또 뭐 잠깐 언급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유럽 쪽에서는, 그러니까 북미하고 유럽하고 인류학 그 성격이 좀 달랐습니다. 그러니까 북미 쪽에서는 그 내적 식민지화죠. 그러니까 뭐 그런 네이티브 아메리칸 부족들을 정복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민자들을 수용을 하면서 그 안에서 그 다문화적인 양상과 갈등을 겪으면서 이러한 인류학적인 그 지식이 필요했던 거고, 유럽 쪽에서는 바깥으로 나가서 식민지를 개척을 하면서 또 그 초창기에는 뭐 그러한 와중에 인류학적인 그런 지식들이 축적이 됐었던 거죠. 그래서 지금도 그 명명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미국은 cultural anthropology라고 그러고 유럽은 social anthropology라고 그래서 결국은 뭐 내용은 같지만 그렇게 다르게 전개되어 왔고요. 뭐 대표적으로 뭐 말리노프스키 같은 분은 폴란드계이신데 이분이 뭐 현장 연구로서는 거의 뭐 최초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분으로 기능주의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했죠. 그러니까 보아스는 역사주의적인 관점에서 출발했다면은 또 다른 그 기능주의 그 관점으로 그 사회 구조라든지 뭐 그런 특성들 이런 것들을 주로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교육 인류학으로 하나의 분과가 새로 만들어진 거는 1950년에 가서입니다. 그래서 그 20세기 들어오면서 사실 인류학이 태동기를 거쳐서 이렇게 그 인류학 을 전공으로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생기면서 확산이 됐다면은 비로소 그 20세기 중반에 가서야 교육인류학이라는 그런 분과가 새로 정립이 됩니다. 그래서 20세기 초반에도 뭐 마가렛 미드 여사의 그 사모아 연구라든지 뭐 베네딕트 여사의 국화와 칼이라든지, 그거는 그 제가 책자에 거기 수록을 했으니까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창시자는 이 조지 스핀들러, 여기 제일 오른쪽에 계신 그 조지 스핀들러라는 분인데, 또 제 은사님이시기도 합니다. 제가 우연하게 인류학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를 때 이분 수업을 그냥 누가 추천을 해서 들어갔다가 그 길로 들어서게 됐죠. 원래는 교육학을 하다가. 근데 이렇게 부부가 같이 연구를 하세요. 공동 연구를 하시고 또 수업도 진행을 이렇게 co-teaching을 항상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그 마지막 그 이 책 펴내신 표지도 이렇게 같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인류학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진보적인 학문입니다. 이렇게 뭐 성평등적인 그러한 것도 훨씬 뭐 한 세기를 앞서서 이미 주창을 했고, 그리고 그 반인종주의라든지 여러 가지 그 어떤 사회 제도에 있어서 뭐 진보적인 새로운 그 영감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통찰을 주는 그런 역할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이제 교육인류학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기존에 해오던 그런 교육적인 행위라든지 또 교육 현상을 이해하는 방식, 이런 것들을 완전히 다른 각도에서 그 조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례들을 세계 곳곳에서 수집을 해서 그것들을 가져와서 그 공유를 하도록 그렇게 했었죠. 그래서 이 대목에서 뭐 비교교육학과 어떤 뭐 접점을 얘기를 하자면은 앞서서 그 앞선 발표에서 그 말씀했듯이 이렇게 지역 연구가 한 축을 이루지 않습니까? 교육인류학자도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교육인류학자뿐만이 아니라 인류학자가 일반적으로 다 지역 전문가들이십니다. 어떤 특정 지역을 전문으로 해서 연구를 하기 때문에 그곳에 이제 현장 연구라는 그 하나의 통과 의례가 있기 때문에 그 지역 전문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그 터키에서 현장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한 2년 동안 그곳에 뭐 있으면서 사전 준비 작업 1년, 그리고 현장 연구 본격적으로 하는 거 1년, 그래서 2년 동안 그렇게 있었는데 터키 전문가라고는 감히 얘기를 못 하겠습니다. 떠난 이후에 한 번밖에 다시 못 가봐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미국과 한국에 <laughs> 기반을 두게 돼서 그렇게 되는데요. 근데 아무튼 그 대부분의 인류학자 또는 뭐 교육 인류학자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런 지역 전문가들이라는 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 비교교육학과의 또 공통분모를 찾을 수 있는 부분은 비교교육 분야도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렇게 진화의 진화를 거듭해 오면서 뭐 체제 비교라든지 뭐 그러한 그 뭐 시스템에서 뭐 또는 어떤 특정 학문 영역 중심으로 이렇게 간다든지 그러다가 이제 국제 쪽으로 옮겨오고 그런 과정을 거치고 또한 뭐 국제 비교는 결국 그 문화를 빼놓고서는 우리가 비교를 할 수가 없죠. 문화적인 맥락 위에 어떠한 제도들이 존치되는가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문화적인 부분들을 그 많이 조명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인류학에서는 뭐 처음부터 문화라는 그 개념을 통해서 우리가 교육 현상을 이해해가는 과정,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서서히 더 가까워지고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반면에 그 차이점은 인류학에서는 현장 연구를 하러 간다든지 그런 거는 그 비교가 일차적인 목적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회와 비교하기 위해서 뭐 오지로 가서 연구를 하겠다, 그렇게 그런 생각을 가지고 가지는 않고요. 그냥 단순히 보편적으로 우리가 인간이란 무엇인가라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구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형태의 삶을 사는 다른 지역의 그 문화권들에 대한 이해를 구하기 위해서 떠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단순히 뭐 우리 사회와 뭐 가령 터키 사회를 비교하기 위해서 터키 현장 연구를 하겠다가 아니라 터키 문화가 갖고 있는 그러한 그 뭐 교육적, 환경적 맥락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그들이 그 삶을 살아가는 방식을 통해서 인간이란 무엇인가라는 그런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답에 조금 더 가까워지기 위한 일환으로 현장 연구를 합니다. 근데 궁극적으로는 다른 지역에서 연구를 한다는 것은 결국은 우리가 몸담고 있는 그 익숙한 그 문화권에 대한 성찰을 하게 되는 거죠. 결국은 이게 그러니까 인류학에 대해서 그 오해 중에 하나가 뭐 오지의 무슨 부족을 연구를 한다라든지 뭐 다른 나라 어떤 마을 연구를 한다. 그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물론 그 실질적으로 현장 연구를 한다는 것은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만, 결국 궁극적인 그 인류학의 그 지향점은 이러한 완전히 다른 형태의 삶들을 연구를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몸담고 있는 사회에 우리의 시각과 이 습관들이 얼마나 매몰되어 있는가. 다시 말해서 지금 살아가는 우리의 방식을 한 발짝 떨어져서 새롭게 조망할 수 있는 그러한 그 하나의 수단으로서 다른 지역을 바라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그 이렇게 부메랑 같이 하나의 그 성찰이라는 그 형태로 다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는 그런 계기로 삼게 됩니다. 네, 그래서 스핀들러 뭐 그 제자의 월커트라는 분도 굉장히 많은 그 이렇게 연구를 하셨고, 특히 뭐 왜 학생들이 그 학교 현장에서 그런 뭐 같은 학습 환경에서 다 다른 경험을 하는가라든지 뭐 그런 쪽으로 연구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론적으로 가장 많은 공헌을 하신 분이라서 여기 소개를 했고요. 시간이 없어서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그 제 방에 꽂혀 있는 책들입니다. 제가 대학원 때부터 읽어서 그 좋아하는 책들이라서 있는데, 교육 인류학자들이 어떤 연구를 하는가를 간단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건데요. 왼쪽에 있는 거는 그 아미시 사회에서의 교육. 이거는 그 교육 인류학자가 실제로 그 아미시라고 들어보셨죠? 예전에 그 위트니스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해리슨 포드 주연의 위트니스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그게 그 아마 80년대 학번들이라면은 다 보셨을 직한 겁니다. 아카데미상도 타고 그랬었는데, 그때 이제 뭐 해리슨 포드라는 그 뉴욕 시의 그 경찰이 살인 사건을 목격한 이 아미시 그 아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사회에 들어가서 그 실제로 그 안에서 경험하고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이 연구는 이제 현장 연구를 아미시 사회에 가서 했죠. 그러니까 아미시는 그 거의 19세기의 어떤 기독교적인 전통 방식으로 살아가는 그걸 고수하는 이 신앙 공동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내에서 중서부 지역에 주로 많죠. 뭐 펜실베니아, 인디애나, 오하이오주 이런 데 가시면은 특별 관광 코스도 있어요. <laughs> 아마. 그래서 뭐 어떤 지역은 전기도 안 들어오고 마차만 있고 뭐 그야말로 이렇게 이 하나의 신앙 공동체로서 자연을 훼손하지 않고 자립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실천을 한다는 그런 차원에서 있는데, 그럼 도대체 이런 특수한 공동체에서 2세들을 어떻게 교육을 시키는가? 다시 말해서 오늘날 같이 젊은이들이 그냥 뛰어나와서 대도시에서 얼마나 즐겁고 재밌는 게 많은데 왜 굳이 다시 이러한 어떻게 보면 우리 입장에서 보면 고루한 그런 공동체로 다시 돌아가서 그 일원으로 일생을 보내는가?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궁금하면 가야 됩니다. <laughs> 인류학자는. 그래서 이제 교육인류학자로서 이 아미시 공동체에 들어가서 살았어요. 몇 년을 사시면서 교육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이 사람들은 어떠한 세계관을 그 다음 세대로 하여금 그거를 전수받고 또 그것을 유지를 시키는가, 이런 것들을 이제 담아냈고요. 그다음에 오른쪽은 제목이 굉장히 좀 상스럽죠. <laughs> 그 두꺼운 입술을 닥쳐라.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인종주의적인 그러한 건데, 이걸 제목을 뽑은 이유는 이거는 그대로 직접 인용을 하신 겁니다. 이분은 미국에서의 대도시 빈민 지역에, 그러니까 슬럼가에서 학교들이 왜 실패할 수밖에 없는가, 왜 이 최악의 상황을 벗어나지 못하는 상태에서 또 빈곤의 악순환을 겪는 그 지역 사회에 왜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는가.